다 이렇게 닿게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든 닿게 하려고 몸을 이렇게 틉니다. 이게 다 이렇게 닿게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든 닿게 하려고 몸을 이렇게 틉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솔솔마취통증의학과의 백승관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골반에 관한 이제 스트레칭 두 가지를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이제 골반 같은 경우는 틀어지게 되면 앞으로 틀어지거나 혹은 뒤로 틀어지는 이런 현상들을 보여주는데요. 뭐 앞, 뒤 이렇게 틀어지는 것도 있지만 가장 일반적인 거는 앞과 뒤로 틀어지는 것들의 현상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때 틀어질 때 이제 특징적으로 대표적으로 이제 문제가 되는 근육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육 하나가 이제 이상근이라는 근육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봉공근이라고 하는 근육입니다. 어, 이제 sartorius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어떻게 되냐면 골반 앞쪽, 그러니까 이쪽으로 일어나 봅시다. 이쪽에 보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요 무릎 안쪽까지 이렇게 사선으로 가는 근육입니다. 이게 이제 sartorius 봉공근이라고 하는 근육이고요. 자, 뒤돌아 봅시다. 이제 우리가 흔히들 이상근, 이상근 증후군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이상근은 요 엉덩이 뒤쪽, 골반 뒤쪽을 만져보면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 여기 이제 고관절, 이 사선으로 내려오는 근육을 이제 이상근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주로 이상근이 문제가 되면 이제 골반이 뒤로 틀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이 봉공근, sartorius가 틀어지게 되면 주로 골반이 앞쪽으로 틀어지는 현상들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골반 스트레칭을 한다 그러면 정확하게 집에서 혼자 하셨을 때는 어떠한 근육이 문제가 되어 있는지를 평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스트레칭을 한다면 이 두 가지의 근육을 다 같이 스트레칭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앉아보세요. 우리나라 사람들, 있죠. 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의자에 앉아있는 이런 문화가 있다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근데 다른 아시아권과 다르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양반다리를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 봉공근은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짧아지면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냐면 제기차는 동작이 나와요. 이런 동작을 할 때 쓰는 근육인데 우리가 흔히 양반다리를 하게 되면 항상 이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근육이 거의 대부분 항상 문제가 생겨져 있어요. 근데 이제 인터넷상에서 골반 스트레칭 한다 그러면 대부분 이상근 스트레칭만 나와 있지 이 봉공근 스트레칭이 잘 나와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이상근과 어떻게 정확하게 하는지, 그 다음에 봉공근 스트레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이제 이상근 스트레칭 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는 동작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 그런 영상들을 보게 되면 너무 잘 되는 사람들이 영상을 찍다 보니까 잘 안 되는 거에 대한 그런 문제점들이 잘 나타나 있진 않아요. 첫 번째적으로 뭐냐면 굳이 여기가 엉덩이가 닿을 필요가 없어요. 대부분의 영상들 보면 여기가 다 이렇게 닿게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든 닿게 하려고 몸을 이렇게 틉니다. 그렇게 되면 이상근이 스트레칭이 되질 않아요. 오히려 허리나 다른 쪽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내가 닿질 않는다 그래도 자세는 일자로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조절을 해주느냐? 이 무릎이에요. 내가 근육이 너무 짧아져 가지고 힘들다 그러면 이 무릎을 굽히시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스트레칭이 돼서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거를 펴서 더 <laughs> 텐션을 증가시켜 주는 거예요. 음, 요게 정확한 이상근의 스트레칭입니다. 절대 몸이 틀어지거나 이렇게 돼서는 절대 안 돼요. 오히려 무릎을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 텐션을 줄여주는 게 정확한 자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는 일자로 그대로 유지를 하셔야 되고요. 골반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라인이 일자로 유지가 돼야 됩니다. 골반도 마찬가지고요. 절대 이렇게 틀어지거나 저쪽으로 틀어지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오로지 일자. 또 두 번째 방법은 요거는 이제 직장에서나 혹은 어디에서나 앉아있는 공간이라면 쉽게 할 수가 있는 동작인데요. 이번에 이쪽 다리로 합시다. 다리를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을 눌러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만 숙여주시면 됩니다. 근데 단점은 뭐냐면 허리가 아프신 분들, 허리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 이건 하시면 안 돼요. 이러한 것들이 문제가 없다는 가정하에 시행해야 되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허리가 안 좋다 이러신 분들은 이 동작을 피해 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만 충분히 하시고, 만약에 이거 했을 때 하는 중에 허리에 통증이 있다 그러면 절대 하지 마시고 아까처럼 누워서 그 뭐야 바닥에 누워서 이렇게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sartorius, 이제 봉공근의 동작인데요. 이 스트레칭은 좀 굉장히 힘들어요. 잘 어렵고, 그래서 인터넷상에 잘 나타나 있진 않은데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적으로